일차 함수가 되는 조건 에프엑스는 뭐로 정의된다? y로. x에 관한 식, 식인데 그 식의 형태가 일 차식이에요. 그러면 y에 관해서 정리해보면 y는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에이엑스. 동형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줘야 되지. 이거 뭐 들어갈까? 일 마이너스 a, x로 묶은 거. 그러면 이 형태로는 일차 함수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불확실해. 누구 때문에? 여기. 얘가 뭐가 돼선 안 된다? 영이 되어선 안 된다. 영이 되면 이게 다 사라져 버릴 거니까. 일 마이너스 a는 영이 아니다. A는 일이 아니다. 조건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.